네, 빨리 합니다. 링크솔루션이죠. 1일차 경쟁률 및 네, 최종 예상입니다. 환불 이틀이고 신형이죠. 규모도 200억 얼마 안 돼요. 1일차 청약건수는 24,000건 들어왔고요. 균등은 4.67이고 비례한주는 지금 70만원입니다. 786억 들어왔죠. 공모가는 상단이었고 최소 청약 50주고요. 6월 10날 단독 상장이고 대선 결과가 나온 이후에 상장이기 때문에 불확실성 해소라는 뭐 그런 긍정적인 부분도 있겠죠. 대선을 하고 보통 오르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최종 12만 건, 지난번에 세크가 신형했었는데 그때 10만 건 들어왔고요. 그거보다 조금 더 들어온다 그러면은 0.94죠. 뭐 한 주 대부분 받을 테고 증거금 한 3.8조 들어오면은 비례 한 주에 3,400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럼 1억이면 3주죠. 3주면은 한 69,000원 정도 배정이 되는 거죠. 3주면은 뭐 대략 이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 보이고요. 더 들어오면은 네, 조금 우울하죠. 이 정도 들어오면은 28,000원 정도 네, 가야 되고요. 올라야지 비례 자기 자본으로 비례한 분들은 네, 청약 익절일 테고 시가총액은 1283억입니다. 네, 그렇게 크지 않고 유통비율은 좀 높아요. 수요예측 기간 하객은 네, 얼마 안 됐고요. 환매청구권 없고 뭐 이 정도 수준이면 비례 청약할 거고요. 네, 환불이 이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